화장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? 제대로 되고 있는 것일까요? 오늘 아빠랑 은행에 가자고 했는데 지금 무슨 창구 대기가 막 한 시간? 이렇다 해가지고 아빠가 상황을 보러 갔습니다.
맞아.
화장 끝.
화장했어?
응.
신한은행 전화해봐. 신한은행.
알았어. 어떻게 끊어? 어?
최 여사 왜 그런 거야, 최 여사.
비가 많이 오네요.
어, 이건 다, 이거 다르구나.
내 건 헤이즐넛. 나
레인보우샵에서 하나 컵 먹으면 되잖아. 컵 말고 컵으로 먹어.
가자. 예쁘게 나와?
응, 응.
그래? 아이스크림이랑 감자를 샀어요. 아이스크림이랑 감자.
어, 왜 내비가 꺼졌지?
삼백 미터 앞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이거 왜 안 닦아줘, 창문? 응.
여기 잠깐 앉아 있어봐. 날, 날,
잘못해가지고 지금 당일 예약으로 비발디 파크로 가고 있어요.
나를 어떻게 보겠어, 사람들이.
비발디 파크에 올라가고 있습니다. 지금 사 분 남았어요. 어. 비발디 파크 도착.
네.
초등학교 때 이후로 처음, 초등학교 때 이후로 처음 온다. 어, 오션월드. 우와, 재밌겠다. 고기 냄새나.
고기 먹고 싶어?
고기 냄새나. 길에서.
응?
응.
또 갈아입었어요. 지금은 이제 밖으로 나왔어요. 곤돌라라는 거를 탄대요. 저거 말하는 거 아닌가? 저거 타는 거 같은데요? 네, 고양이다. 고양이가 왜 이렇게 커? 고양이다. 와우. 냄새가 엄청나. 아까 사진 찍었는데 엄마가 찍어주셨는데요. 완전 잘 나온 것 같아요. 인생샷까진 아니지만 이거 봐요. 예쁘죠? 예쁘다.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찍어. 어때?
플래시 비춰줘? 아, 내가 플래시 넣네.
어? 응? 됐어.
리포트. 그 유튜브 막 그거만 하다 보면 피곤하잖아.
아니야, 안 피곤해. <gasps> 엄청 높네.
이게 스키 탈 때 이거 타고 올라가서 저 꼭대기에서 타고 내려오는 거야.
재밌겠다. 엄청 높아요.
저기 사진이 좀 좋아.
와, 내 광경이 안 담긴다. 산리오 열쇠고리다.
잠깐 내려갔다 와보자.
나 이거 뽑고 싶은데. 잠깐만, 나 있는데, 현금.
작년에 산 거야.
우와. 근데 너무 자욱해요, 안개가.
지금 너무 예쁘다.
오, 예쁘다.
오빠 시키면 되는 거잖아.
어서 오세요.
어.
비비큐랑 해물파전이랑
비비큐하고요. 된장찌개 하나, 해물파전 하나, 동동주 하나.
그리고 술도 먹을 거예요. 이게 동동주인데 왜 이렇게 큰 것이야? 그리고 고기랑 전은 아직 안 나왔어. 된장찌개. 메인 요리 등장. 우와, 맛있겠다.
난 모자라. 하나 더 먹어야 돼.
음, 맛있다.
해물파전입니다.
이거는 엄청 주주다.
막걸리입니다. 쌈을 먹어볼게요.
좀 안 맵지? 좀 맵게.
벌써 배부른 엄마.
배불러.
벌써 배부른 동생. 벌써 배부른 나.
맛있다.
입이 짧아 나는.
맛있다.
다 짧아. 됐다. 핑크색. 안주 맛집이네. 난 이거 먹을 거야. 땅콩, 커피 땅콩이랑 설탕 땅콩. 엄마가 오징, 아니, 땅콩은 먹지 말라 해서 못 샀어요. 수박 주스랑 키위 주스.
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내가 수박주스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.
음. 이거 맛있어. 이제 방으로 돌아왔고요. 저는 책 읽을 거예요. 컨셉이 아니고 진짜 읽을 거예요. 책. 읽었어요. 지금 일곱 시 이십삼 분이고요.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일고 맞지?
음. 제가 가져온 조식입니다. 밥이랑 쌀국수. 잘 먹겠습니다.
사러 왔지롱.
초등생들만 먹는 거야 이제.
나 초등생이야.
너 그런 것도 그만 먹어. 맨 집에 집에 한 바가지 있잖아. 그거 다 버린다.
아니야.
너 집에 한 바가지 있지. 조금만 먹어. 그래.
알았어, 조금만 먹을게.
아빠는 이걸 좋아해 참고로. 수박.
<laughs> 몸에 나쁘다면서 왜 먹어?
수박 맛있게 생겼잖아.
몸에 나쁘다면서 왜 먹어? 다 차 있어요. 윤도, 윤도, 내가 하나 가져가 줄게. 조금만 샀어요. 아빠가 잔소리해서. 이제 오늘은 오, 워터파크 오션월드에 갈 거기 때문에 얼굴에 선크림을 발라주고 있어요. 비가 많이 와요. 원래 오션월드는 비 오는 날 가야 해요. 그래야 해도 안 뜨고 시원하고 사람도 없고 좋아요. 머리를 닦고 있습니다. 엄마가 따주고 있어요. 엄마가 유치원 때부터 따주던 스킬.
이거 어떡하지? 이만큼이 남아있어요.
아, 그 잔머리야. 잘라버려. 화장을 다 했고요. 블러셔도 진하게 하고 립도 진하게 발랐어요. 봅시다. 너무 상큼한 것 같아, 나만. 엄마는 밥 먹는 중. 만두가 왜 이래? 동생이 사온 아이스크림. 왜 설탕이 없지? 바닥에 떨궜어요. 아니, 이걸 안 뜯어줬어요. 샀는데. 그럼 난 이거 어떻게 쓰냐고. 이거 힘으로 뜯어낼 거예요. 뺐어요. 바닥에 쳐가지고. 딸기 탕후루랑 흰갈 떡볶이 먹방.
놀이기구 하나도 안 타고 집 가기. 아니, 한 개 탄 건가? 이제 집 갈 거예요. 놀이기구를 하나도 타지 못했어요. 집으로 갈게요. 안녕. 안녕. 비발디파크.